안녕하세요. 피부사랑 피부럽 TV 피부과 전문의 방숙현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하는 피부의 홈케어 중 가장 많은 분들이 하시고 계실 팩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두 가지 1일 1팩과 천연팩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1일 1팩에 관해서는 맞다, 틀리다 정말 말들이 많죠. 먼저 팩이 무엇인지부터 제대로 알아보는 건 어떨까요? 팩은 에센스 제형의 화장품을 이 시트 마스크에 묻힌 제품을 말합니다. 즉 에센스를 바르고 위에 랩을 씌워서 일시적으로 수분과 유효 영양성분이 나가지 않게 바로 밀폐요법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팩은 기본적으로 수분 공급에 도움을 주는 것이고 화장품을 바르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1일 1팩의 습관은 피부 타입과 또 팩의 성분에 따라서 좋은 습관이 될 수도 있고 나쁜 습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한 피부라면 좋은 습관이고 좀 민감한 피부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1일 1팩을 하실 때 주의할 사항을 몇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팩은 오래 한다고 좋은 게 아니다. 수분이 너무 과하게 되면 피부 장벽 기능이 오히려 약해지면서 피부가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5분에서 20분 정도만 하고 더 이상 아까워하지 말고 떼셔야 합니다. 두 번째, 기능성 팩은 사용 횟수 조절 필수. 민감한 피부의 경우에는 이런 주름 개선이나 미백용 기능성 팩이나 또 고농축 앰플이 함유되어 있는 팩은 매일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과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용 횟수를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팩도 성분을 확인하라. 팩도 화장품의 한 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화장품처럼 성분을 확인한 이후에 사용해야 하는데요. 팩의 포장을 보시면 전체 성분이 보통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 전성분의 개수가 20개에서 30개 이상이 되면 알러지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개수의 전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품의 성분 중에 화장품 유효 성분을 잘 피부 안으로 들어가게 유도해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인핸서라고 합니다. 이 대표적인 인핸서로 프로필렌 글라이콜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이 피부가 민감한 분들의 경우에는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의 전성분 확인하실 때 앞에서부터 써있는 순서가 성분의 함량이 많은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성분 확인하실 때 다섯 번째 이내에 이 프로필렌 글라이콜이 들어있는 팩을 1일 1팩으로 사용하시는 것은 피해주시는 것이 안전하겠죠. 1일 1팩 후 피부가 붉어지거나 따갑거나 또 가렵거나 거칠어지는 증상이 발생하면 중단하신 후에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천연 재료를 이용한 천연팩에 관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천연팩은 알레르기와 자극 성분에 대한 검증을 거치지 않아서 각종 트러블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피부 타입을 정확히 이해하고 효과가 검증된 재료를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얼굴에 발라보기 전에 팔의 안쪽이나 귀 뒤쪽에 테스트를 해보고 자극 증상이 없으면 사용하시면 좋겠죠. 이러한 테스트는 한 번만 하시는 것보다는 이틀에서 3일 정도는 해주셔야 합니다. 산도가 높은 과일의 경우에는 그대로 피부에 바르게 되면 오히려 피부가 자극이 되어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산도가 높은 재료를 천연팩으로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밀가루나 우유, 곡물가루, 플레인 요구르트 등 이러한 부재료와 함께 섞어서 사용하시면 보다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천연팩을 만들 때 오랫동안 사용하려고 한 번에 많은 양을 만들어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 번에 많은 양을 만들게 되면 재료가 변질되어서 오히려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거나 좋은 영양소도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귀찮아도 한 번 분량만 만들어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건강한 습관도 방법을 알고 잘 지켜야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피부사랑 피부럽 TV 피부과 전문의 방숙현이었습니다.